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20장 1절에서 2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나아마 사람 소발이 욥에게 하는 말이 담겨져 있습니다. 앞장에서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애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소발은 여전히 욥에 대해 정죄의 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소발은 악인의 운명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 5절을 보면 악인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고 악인의 즐거움도 잠깐이라고 말합니다. 또 6절에서 7절은 악인의 존귀함이 하늘까지 닿는다 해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8절에는 꿈같이 환상같이 사라져 없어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발은 계속해서 20장에 악인의 멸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소발의 말은 맞는 말입니다. 악인의 결국은 패망입니다. 다윗도 시편 37편에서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 37편 2절을 보면 그들은 악인을 말하죠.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악한 자들이 잘 된다고 속상해하지 말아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시기하지 말라. 그러면서 그들은 풀처럼 빨리 시들고 푸성귀처럼 사그라지고 만다고 말한 것입니다. 자, 소발의 말과 다윗의 말은 같은 말입니다. 소발이나 다윗이나 악인은 반드시 멸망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소발이 한 말은 틀린 말이고 다윗이 한 말은 맞는 말이라고 반응하십니다. 왜 똑같은 말을 했는데 하나님은 다르게 반응하고 계신 걸까요? 악인이 멸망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소발은 이 말씀을 욥에게 적용시켰고 다윗은 특정인을 지칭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차이가 있습니다. 욥이 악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욥을 향해서 악인은 망한다고 한 소발의 말은 틀렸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소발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잘못 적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는지가 관건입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보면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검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의 검, 하나님의 말씀은 칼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의 검을 자칫 잘못 사용하면 사람을 오히려 죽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상처내고 아픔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소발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잘못 휘두르고 있는 겁니다. 그는 의인 욥을 악인 욥으로 단정하여 말씀의 검으로 욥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소발의 말이 맞는 것이지만 틀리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소발처럼 혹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잘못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의 검을 잘못 휘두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적용하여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말씀의 검을 가지고 일단은 내 자신에게 적용을 시켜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검을 사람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잘 적용시켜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